영아부 친구들, 유월 셋째 주 예배 오신 영아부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같이 찬양하고 말씀 들을 준비 다 됐어요? 잘했어요. 우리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하고 찬양 시작할게요. 기도손 하고 눈 감고. 하나님, 저희 친구들 오늘도 온라인 예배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신나고 씩씩하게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예수님 축복이 예수님 은혜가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Jump, jump, jump into the light, light, light. Run, run, run away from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Jump, jump, jump into the light, light, light. Run, run, run away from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the light. Jump, jump, jump into the light, light, light. Run, run, run away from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He is the light, the light. Jump, jump, jump into the light, light, light. Run, run, run away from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You are the light. You are the light. You are the light. The light. You are the light. You are the light. You are the Light, the light. Jump, jump, jump into the light, light, light. Run, run, run away from what's not right. Jump, jump, jump out of the dark, dark, dark. Run to Jesus and give him your heart. Give him your heart. I give you my heart. I give you my heart.
친구들, 우리 같이 유월 암송을 따라해 볼게요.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디모데 전서 육 장 십이 절 말씀. 아멘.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하고요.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친구들, 지금은 무슨 시간이에요? 맞아요. 말씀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준비됐으면 머리 밑에 동그란 귀를 쫑긋쫑긋 보여주세요. 우리 오늘도 성경 구절과 말씀 제목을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겁쟁이를 사용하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사사기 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시고 좋은 나날들을 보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하나님을 잊기 시작했어요.
어? 하나님 없어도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 수 있겠는데? 나 혼자 할 수 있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야겠다. 나는 하나님 말고 다른 신이 더 좋은 것 같으니까 다른 신한테 절해야겠어. 나는 바알도 좋고 아세라도 좋아. 둘 다한테 절해야겠다. 하나님을 잊고 마음대로 살고 다른 이방신들에게 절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미디안 군인들이 쳐들어왔어요. 야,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 죽고 싶지 않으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바쳐. 농사한 곡식도 양과 소 그리고 돈 모든 것들을 우리에게 바쳐라. 어, 우리는 힘이 없어서 미디안 사람들과 싸울 수도 없어. 죽지 않으려면 다 줄 수밖에 없는데? 그럼 우리는 이제 뭐 먹고 살아? 이, 하나님 도와주세요. 저희가 잘못했어요. 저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위한 사자를 보내셨어요. 그 사람은 바로 여기 겁쟁이 기드온이에요. 살금살금 기드온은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서 숨어서 곡식을 타작을 하고 있었어요. 미디안 사람들이 알고 쳐들어올까봐 너무 무서워. 조용조용히 곡식을 자르고 빨리 들어가야 해. 큰 소리를 내면 미디안 사람들이 듣고 쳐들어와서 우리 곡식도 다 가져갈 거야. 무서우니까 빨리 하고 집에 가야겠어. 그때였어요. 겁쟁이 기드온에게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셨어요. 기드온, 너는 가서 미디안 군대를 무찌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 주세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네? 아니에요. 저는 그렇게 못해요. 저희 집은 부자도 아니고 아무런 힘도 없어요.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그리고 저는 미디안이 무서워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신다고 하셨으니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실 거예요. 어, 잠깐만요. 그러면 제가 예물을 가지고 올게요. 그 말씀이 사실이라면 절대로 여기서 떠나지 말고 제가 올 때까지 꼭 여기서 기다리고 계세요. 제가 예물을 가지고 올게요.
기드온은 집에 들어가 아기 염소와 국 그리고 빵을 준비해 가지고 왔어요. 가져온 것들을 이 바위 위에 올려놓으세요. 기드온은 사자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였어요. 그러자 하나님의 사자가 지팡이로 예물을 만졌어요. 그러자 바위에서 불이 나와 예물들을 다 불태워버렸어요. 그러고는 하나님의 사자는 사라져 버렸어요. 어? 이게 무슨 일이야? 불이 갑자기 나와서 예물들을 다 태워버리고 하나님의 사자는 사라져 버렸어. 하나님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나니까 너무 무서워. 나는 이런 신비한 능력이 없는데 어떻게 내가 미디안 사람들을 이겨? 하나님께서 그런 기드온에게 말씀하셨어요. 기드온아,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할 것이야. 정말 많은 미디안 군대를 너가 한 사람과 싸우듯 이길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거라. 그리고 너는 너희 아버지 집에 있는 숫소와 아세라 신을 부셔라. 음, 여전히 무섭기는 하지만 능력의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하시니 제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게요. 기드온은 하나님께 순종하기로 했지만 여전히 무서웠어요. 그래서 다들 잠을 자고 있는 시간에 몰래 나아갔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 거야. 하지만 아직도 무서워. 그래서 아무도 없는 밤에 해야겠어. 들키면 사람들이 나를 다 죽일 테니까. 다들 잠을 자고 있는 이 밤에 몰래 이렇게 몰래 해야지. 조심조심 조용조용 이 아세라 신을 부시고 소를 불태워야지. 얍, 얍, 얍. 친구들, 기드온은 정말 겁쟁이인 것 같아요. 사람들에게 들킬까봐 조심조심 살금살금 몰래 밤에 가서 사람들이 다 잠자고 있는 시간에 아세라 신 상을 다 부시고 숫소를 불태우고 있어요. 그런데 그 다음날 사람들이 기드온이 한 것을 알고 죽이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지켜주셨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미디안 사람들과의 전쟁을 위해서 사람들을 모으라고 하셨어요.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요?
저도 기드온님과 함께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겠어요. 저도요. 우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나 많은 군인들을 보내주셔서요. 하나님 말씀대로 저희가 미디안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드온아, 너는 모든 사람을 데려가지 말고 그 중에 일부만 데리고 가거라. 네? 하나님, 그런데 그렇게 적은 숫자로 어떻게 미디안을 이길 수 있겠어요? 모든 사람들을 다 데리고 가면 안 되나요? 기드온아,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말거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약속하셨어요. 나팔과 항아리를 준비하고 모두 기다렸다가 제가 나팔을 불면 저를 따라하세요. 하나, 둘, 셋. 부! 부! 쨍그랑, 쨍그랑. 기드온이 나팔을 불자 다른 사람들도 기드온을 따라 나팔을 불고 항아리를 깨뜨렸어요. 쨍그랑, 쨍그랑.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잠을 자던 미디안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누가 쳐들어왔나 봐. 그런데 우리 무기는 다 어디 갔지? 아, 아이고 졸려. 아, 무서워. 도망가자. 만세! 우리가 미디안을 이겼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우와, 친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디안을 이겼어요. 미디안 군대는 이렇게나 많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나 적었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길 수 있었어요. 그리고 기드온도 원래는 정말 정말 겁쟁이였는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용감하게 미디안을 이길 수 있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못할 것 같은 일들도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 우리도 못하는 일들을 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용감하게 해달라고 같이 기도해 볼까요? 전도사님이랑 기도할게요. 눈 감고 두 손 모으고 머리 숙이고. 하나님, 저희 오늘 말씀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기드온처럼 무서울 때도 있고 겁쟁이일 때도 있는데 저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으로 항상 나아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래서 저희가 용기 있는 모습으로 항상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유월 셋째 주 예배 오신 영아부 친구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같이 찬양하고 말씀 들을 준비 다 됐어요? 잘했어요. 우리 전도사님이랑 같이 기도하고 찬양 시작할게요. 기도손 하고 눈 감고. 하나님, 저희 친구들 오늘도 온라인 예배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신나고 씩씩하게 하나님 찬양하고 하나님 말씀 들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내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하나님, 저희에게 좋은 것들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받은 것들 조금 돌려드립니다. 이 예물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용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Craft time, craft time, everybody craft time, craft time, craft time. Now it's craft time. 친구들, 우리 오늘도 설교 말씀 잘 들었어요? 오늘은 누구에 대해서 배웠어요? 맞아요. 겁쟁이 기드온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 오늘은 이 기드온 craft를 만들어 볼 거예요. 엄마 아빠가 픽업해주신 craft를 준비해 주세요. 우리 시작해 볼게요. 제일 먼저 이 하얀색, 하얀색 곡식들을 먼저 붙여줄게요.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는 기드온을 붙여줄 거예요.
다 붙였어요. 친구들, 기드온이 뭐 하고 있었어요? 맞아요. 밤에 몰래 몰래 나가서 추, 추수하고 있었어요. 왜요? 왜냐면 사람들한테 들키면 미디안 사람들이 다 뺏어가니까 그게 너무 무서워서 몰래 몰래 저녁에 그렇게 추수를 하고 있었대요. 제일 마지막으로 이렇게 뒤에 끈만 엄마 아빠가 연결해 주세요. 이제 진짜 다 만들었어요. 친구들 이렇게 다 붙였어요? 잘했어요. 우리 기드온이 어땠다고 했죠? 정말 너무너무 무서워서 밤에 몰래 나가서 추수를 하고 있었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기드온아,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거야 라고 말씀해 주시니까 기드온이 용기가 나서 하나님, 제가 해보겠습니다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미디안 군대들을 이겼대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잊지 말고 용기 있게 나아가 봐요. 우리 다음 주에도 또 만날게요. Craft time, craft time, everybody craft time, craft time, craft time. We finish craft time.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